어, 현재 그 우리 더불어민주당에서 공천심사관리위원회가 구성되어 있고 이제 공천 신청을 이렇게 좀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그 국회의원 예비 후보로서 어, 이렇게 민생 종합 기자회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치는 민생입니다. 사회 양극화와 불평등을 해소하고 포용성장과 지역균형 발전 정책으로 우리 민생을 살리고 도시의 활력이 넘치는 새로운 김포시대를 열어가겠습니다. 민생이 해가 갈수록 불안합니다. 나라마다 심각한 공급과잉에다가 돈을 풀어 경제를 지탱하다 보니 부채는 사상 최고 수준입니다. 자기만 생각하는 이기주의가 팽배하면서 사회적 신뢰는 무너지고 경제, 교육, 문화, 이념적 양극화가 갈수록 심화되면서 각자 도생을 위한 제로섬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결과 저성장, 저소비, 저금리, 도주의 저출산, 고령에 따른 인구 감소, 또 환경오염으로 인한 성장 지체와 삶의 질 저하, 과학기술의 발전에 따른 인간의 정체성 혼란 등 국민들의 민생은 소외와 희생의 구조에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날로 심화되는 양극화와 불평등 심화, 아, 특히 중앙권력의 비대화와 지방 소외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그 어느 때보다도 국가와 지자체의 역할은 물론 정치의 역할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아, 문재인 정부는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아, 그동안 공정경제를 통한 혁신성장과 포용성장 정책 추진, 자치분권과 지역균형 발전을 통한 전국이 골고루 잘 사는 나라 구현을 목표로 고군분투하고 있으나 부채제 저항으로 여전히 안팎으로 어려움이 많은 상황입니다. 우리 김포시 역시 이천이십일 년 오십만 대도시 진입이 예견되는 상황에서 새로운 도시 경쟁력을 확보하고 서민들이 함께 살 수 있는 시민행복 공동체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정하영 시장을 중심으로 민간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마는 보다 질적인 차원에서 혁신적인 김포 발전 전략이 제시되고 공론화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에 그동안 정부 여당에서 경제사회 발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수축사회의 최대 희생자로 등장하고 있는 민생경제와 지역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는 김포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충하고 지역순환형 경제를 구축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오 대 대표 공약 그리고 십 대 중점 추진 과제를 제시하고자 합니다. 그럼 오 대 대표 공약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대 대표 공약은 첫째, 한강 신도시의 김포시 제이 청사 건립을 검토 추진하고 공론화하겠습니다. 두 번째, 한강 신도시 초중고 추가 건립, 세 번째로는 십사 세 병원비 국가 책임제, 네 번째는 김포예술의 전당 건립, 다섯 번째는 어, 사회적 경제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 어, 입니다. 그래서 다섯 가지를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면, 첫째, 한강 신도시의 제이 청사 건립으로 지속 가능한 김포의 도시 경쟁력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현 청사는, 어, 천구백팔십팔 년 십일월 김포시 인구 십일만일 때 준공되어서 현재 시승격 이십이 주년인 올해까지도, 어, 삼십이 년째 시청사로 쓰이고 있습니다. 올해 인구 오십만이 넘어 대도시로 진입하게 되고 이천삼십오 도시기본 계획에 따라서 머지않아 인구 칠십만 김포시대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경쟁력 있는 도시의 청사는 시민들과의 소통 공간이자 그 도시의 역사 문화를 상징하는 공간입니다. 전 청사는 공무원 업무 공간으로서의 기능이 대부분이고 낡고 좁아서 행정효율은 떨어지고 시청 주변의, 어, 별관 신축으로는, 어, 단기적 대응을 넘어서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아, 사 차 산업혁명 시대 그리고 급변하는 국제 환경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김포가 미래 선도 도시로 뻗어가기 위해선 시민의 가능성과 역량을 모아 도시의 활력을 불어넣어줄 제이 청사 건립 공론화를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한강 신도시 제이 청사 추진과 함께 국가지정 평화도시, 이, 어, 인근 도시인 부천은 국가지정 문화도시로 지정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현재 국회에서 논의 중인 인구 오십만 이상 대도시에 적용되는 특례도시 정책과 연계해서, 어, 국가지정 평화도시 추진으로 김포 발전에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해서 지속 가능한 도시 경쟁력을 확보하도록, 어, 어, 하겠습니다. 두 번째, 아, 한강 신도시에 현재 초중고 추가 건립으로 과밀 교육 환경을 개선하겠습니다. 현재 김포 한강 신도시 지역은 학급당 평균 학생 수가 경기도 평균에 비해 십 퍼센트 이상 많으며 이는 원활한 교수 학습과, 아, 정상적인 교육이 어려워서 교육의 질 저하가 우려되는 현실 속에 각 학교들은 늘어나는 학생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 수직 증축을 마친 상태입니다. 앞으로 한강 신도시 지역은 이천십구 년 기준, 음, 학생이 육만 삼천칠백팔십구 명이고 이천십오 년 이후 매년 삼천 명씩 늘어나 사 년간 아, 만 팔백십육 명이 증가해 이십 점 사이 퍼센트의 학생 증가율을 보이고 있어 신설 예정인 각급 학교도 입주 예정 아파트 학생 수요를 감당하기 벅찬 현실입니다. 어, 이에, 어, 학교의 신축만이 교육권 확보를 위한 근본적 해결책이라 판단, 신도시의 초중고 추가 신설을, 어, 추진하겠습니다. 어, 시정과 시도의원과의 서로 협력하에. 그리고 세 번째, 에, 공 십사 세 병원비 국가 책임제를 전면 시행했습니다. 모든 어린이는 차별 없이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지닌 민주시민으로서 바르고 아름답고 씩씩하게 자라나야 합니다. 그러나 현재 우리 어린이와 청소년의 건강보험 보장률은 다른 연령대에 비해 낮습니다. 아동의 보편적 건강할 권리를 위한 영유아 및 유소년 영 십사 세 병원비 국가 책임제 정책을 실시해야 합니다. 출산은 부모의 몫이지만 태어난 아이가 성장할 때까지의 건강은 국가가 함께 책임져야 합니다. 출생부터 청소년까지의 외래 약제비, 입원비 및 비급여 본인 부담비 모두를 국가에서 책임져야 됩니다. 아동과 청소년의 병원비를 국가가 책임진다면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저출산 문제 해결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현행 국민건강보험법과 국민건강증진법에 따르면 국가는 보험료 예상 수입액의 이십 퍼센트에 상당하는 금액을 지원토록 정하고 있습니다. 법정 지원 비율 이십 퍼센트를 준수하고 중장기적으로 삼십 퍼센트로 확대한다면 안정적으로 어린이 청소년에 대한 무상 의료가 가능합니다. 네 번째, 김포 예술의 전당 건립으로 평화도시로의 품격을 높이겠습니다. 그동안, 어, 김포 시민들은 시민들의 일상에 스며드는 문화예술로 시민행복 실현을 위해 김포, 어, 사쪽입니다. 김포 예술의 전당 건립을, 어, 지속적으로 요구해왔습니다. 어, 문화예술 거점으로 김포 예술의 전당을 통한 도시 브랜드 가치, 도시 경쟁력도 도시의 구성원으로서 시민이 건강하고 인간적 품격을 유지할 수 있는 문화소통과 예술 창작이 넘쳐날 때 그 도시가 품격 있는 명품 도시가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어, 소상공인 협동조합 육성과 전통시장 재생, 마을기업 공동체 설립과 사회적 경제 특구 지정 등 협동경제 활성화로 더불어 함께 사는 도농복합의 따뜻한, 어, 김포 공동체 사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협동조합, 사회적 기업, 마을기업 공동체 기업 등 사회적 경제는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양극화를 완화하는 중요한 정책으로 부각되면서, 어, 선진국의 경우 사회적 경제가, 어, 평균 고용률, 어, 칠 퍼센트 이상 등 경제의 중요한 축을 담당하고 있고 공공부문과 시장경제 부문을 보완하고 있습니다. 어, 유엔은 새로운 국제 공동 목표로서 사회적 가치를 포함한 지속가능 개발 목표를 수립했으며, 어, 유럽연합 등 주요 국가들의 경우 저성장 저고용으로 경제 구조가 변화함에 따라 사회적 경제 육성과, 어, 지역재생, 도시재생을 새로운 해결책으로, 어, 평가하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사회적 경제는 시장경제 효율성을 살리면서 어, 실업 빈곤 등 경제사회 문제는 물론 지역 재생과 친환경 로컬푸드 등 지역순환경제 활성화와 지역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어 어, 현재 에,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혁신성장과 포용적 성장을 촉진하는 새로운 경제, 지역경제 모델이기도 합니다. 김포에도 시민사회 전통을 바탕으로 사회적 경제 정책 및 활성화를 적극 추진하고 신성장 동력인 중소벤처기업 육성과 함께 지역순환경제를 견인하는 협동경제의 도시로 만들어가겠습니다. 어, 구체적인 대안으로 어, 김포 지역 십만 소상공인의 에, 이, 소상공인의 업종별, 지역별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어, 소상공인 협동조합 육성을 어, 현재, 현재 이런 소규모 기업 방식이 아닌 아, 유럽처럼 최소한 시군 단위 또는 광역 단위, 전국 단위로 어, 협동조합을 육성하고, 그리고 전통시장을 부흥해서 현재 <clears throat> 신협 등 사회적 금융도 확대하고 어, 이와 더불어서 정부의 지역재생사업과 연계해서 집중 육성하도록.